경기도를 남부와 북부로 나누자는 분도론이 최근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서 관련 법이 상정됐기 때문인데요. 분도가 왜 필요하고 분도에 따른 효과는 무엇인지 최경자 경기도 의원에게 들어봅니다. 양주시가 경기도 산하 공공기관 유치기원 양주시민 온라인 서명운동에 들어갔습니다. 서명운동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양주시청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의 아파트 거래 규제로 의정부의 오피스텔 매매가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 들어 지난 오월까지 의정부시에서 거래된 오피스텔은 백육십오 건으로 예년에 비해 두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경기도 내 어린이집 열 곳 가운데 여덟 곳이 회계관리 시스템을 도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나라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대법원 선고가 십육 일로 결정된 가운데 쟁점이 되고 있는 허위사실 공표죄에 대한 대법원의 판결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 지사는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열린 티비 토론회에서 친형 강제 입원 의혹에 대한 상대 후보의 질문에 일부 사실을 답하지 않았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이 지사가 사실을 언급하지 않은 게 사실을 왜곡하는 행위라고 보고 당선 무효형인 벌금 삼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이 지사는 이심 판결은 헌법상 소극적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라며 상고했으며 대법원은 대법관 전원 합의체에 회부했습니다. 최근 정부의 아파트 거래 규제로 의정부의 오피스텔 매매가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동산 거래 사이트인 직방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올 들어 지난 오월까지 의정부시에서 거래된 오피스텔은 백육십오 건으로 예년에 비해 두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같은 기간 경기도 내 오피스텔 매매량도 삼천칠백여 건으로 지난해보다 사십구 점 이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최근 낮은 금리로 시중에 자금이 많이 풀린 데다 아파트보다 규제가 덜한 오피스텔 투자 수요가 늘었기 때문으로 풀이됩니다. 수도권 지역에 며칠째 비가 내리다 대부분 그쳤는데요. 비가 온 뒤엔 무더위가 예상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에어컨과 선풍기 등 냉방기기를 하루 종일 틀어놓게 되는데 불이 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은 냉방기기의 주기적인 점검을 통해 화재를 예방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심다혜 기자입니다.
창문 가득 검은 연기가 뿜어져 나옵니다. 지난 사 일 서울 서대문구의 한 아파트에서 난 불. 주민 백여 명이 대피해야 했는데 에어컨 실외기에서 시작된 화재였습니다. 은평구의 한 아파트에서도 지난 일 일 에어컨 실외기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소화기로 빠르게 진화해 큰 불은 막았습니다. 하지만 아파트 실외기 곳곳을 살펴보니 종이박스를 올려놓는 등 위험 요인을 쉽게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지난 삼 년간 에어컨에서 난 불은 총 육백구십이 건, 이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실외기에서 난 화재였습니다. 특히 과열과 과부하 등 전기적인 원인에 의한 화재가 절반 이상입니다. 에어컨을 오랜 시간 켜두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장시간 켜두시는 경우가 많으신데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선풍기나 그 에어컨의 타이머를 설정을 해두시고 그렇게 사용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이고요. 그다음에 에어컨을 여덟 시간 이상 사용한 뒤에는 반드시 전원을 끄고 밖에 있는 실외기의 열을 식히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주기적인 점검과 청소도 필요합니다. 에어컨에 전기 합선 등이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에어컨의 선이 짧다면 긴 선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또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벽면과 십 센티미터 이상의 거리를 두어 설치해야 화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전문가한테 점검 의뢰, 이상 유무가 없는지 한번 이렇게 작동하시기 전에 한번 확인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아무래도 그쪽에 먼지가 많이 쌓이게 되거든요. 그 먼지는 뭐 그냥 가만히 있어도 화재로 그냥 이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 자, 저기 작동하시기 전에 먼지 같은 거를 조금 제거해 주시면.
실외기 근처에는 종이박스와 같이 불에 잘 타는 물건을 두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담배꽁초에 불이 붙으면 대형 화재로 번질 위험이 있습니다. 냉방기기 화재 열 건 중 여덟 건은 여름철인 유월에서 구월 사이에 발생했습니다. 에어컨 사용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요즘 화재 예방을 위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심다혜입니다.
경기도 분도론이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서 관련 법이 상정됐기 때문인데요. 최경자 경기도의회 의원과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경기도를 나눈다, 이 경기도 분도의 필요성을 먼저 들어보고 싶은데요.
경기 북부는 경제권, 생활권, 지역 여건 등 남부와는 다른 발전 전략을 수립하여 추진할 필요가 있음에도 경기도라는 이유로 각종 규제의 역차별을 받아왔습니다. 우리 북부가 경제, 문화교육 분야 및 기반시설 등의 남부와 북부의 불균형은 더욱 심화되고 있어서 꼭 분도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경기도가 나누어지게 되면 북부에만 이로운 것이 아니고 남부 지역의 발전에도 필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떤 이유에서 그렇습니까?
어, 경기 남부의 세입과 세출은 경기 북부의 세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경기 남부의 재정으로 북부 지역에 보존해주고 있는 실정으로 분도가 되면 북부 지역에 보존해줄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남부 지역에도 도움이 된다고 본 의원은 봅니다.
네, 경기도 분도에 대한 여론도 궁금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데이터가 혹시 있습니까?
주제는 평화통일도 설치 재정 확충 방안을 주제로 정책연구 용역을 추진하고 이제 최종 연구 보고, 어, 보고회를 지난주에 마쳤습니다. 북부 지역의 도의원, 시의원, 공무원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에서 팔십 퍼센트가 넘게 분도를 찬성하고 있습니다.
네, 여론이 그렇다고는 해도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껏 경기도 지사들이 한 번도 찬성한 적이 없었는데요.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
경기도는 우리나라 최대 광역단체로서 그 지위를 잃고 싶지 않다라는 정치적 명분이 아닐까 본 의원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재명 지사의 생각은 어떤지도 궁금한데요. 어떻습니까?
지난번에 제가 제삼백삼십팔 회 도정질의에서 이재명 지사 답변으로는 재정 여건이 좋지 않아 시기상조라는 것, 북부 지역이 분도가 되었을 때 그런 답변을 주셨고, 기자 간담회 자리에서는 법을 바꿔서 북부의 재정을 늘리는 것은 북부에만 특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어렵다라는 부정적인 입장을 이재명 지사께서 밝히셨는데요. 지역 특성에 따른 분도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여러 번 밝혀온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십일 대 국회의 의정부 소속 김민철 의원께서 일 호 법안을 경기북도 설치 법안을 내셨어요. 이에 맞물려 제십 대 경기도 의회에서는 분도에 대한 충분한 연-, 연구와 논의 공론화를 주요한 과정으로 생각하고 있고 분도 특위도 구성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도의회 발걸음이 기대가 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계획 세우고 계십니까?
저희 그 경원축을 중심으로 의원님들이 의견을 모으셨습니다. 군도는, 분도는 꼭 필요한 아젠다라고 생각하고 특위 구성을 하겠다라는 의견까지 조율은 했습니다. 그러나 분도, 어, 북부에 속해 있는 의원들의 생각만 의지만 갖고 되는 일이 아니라 남부에 속해 있는 그 의원님들께서도 함께 해 주시리라 믿고 십 대 후반기에서는 분도 특위를 구성해서 활동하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경기 북부가 분도가 되면 광역개발이 가능해지면서 재정 자립도 역시 높아질 것이다. 이런 관측이 많은데요. 도의회에서도 계속해서 많은 노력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최경자 경기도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양주시가 경기도 산하 공공기관 유치 기원 양주시민 온라인 서명운동에 들어갔습니다. 서명운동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양주시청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는 이미 온라인 등을 통해 응원 댓글 달기나 아이디어 내기 등 공공기관 유치 활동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다며 서명운동을 통해 양주시민의 결집된 의지를 밝힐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경기도의회가 십 대 후반기 상임위원장 열두 명을 선출했습니다. 후반기 상임위원장은 초선 일곱 명, 재선 네 명, 삼선 한 명으로 대부분 초선 의원들이 배치됐습니다. 이번 상임위원장은 지난 칠 일 도의회의 유일한 교섭단체인 더불어민주당 의원총회에서 내정된 의원들이 이변 없이 확정됐습니다. 하지만 지역별로는 부천 김명원 의원이 건설교통위원장에, 고양 방재율 의원이 보건복지위원장에 선출되는 등 경기 북부 지역은 두 명에 불과해 지역 안배에 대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양주시의회는 십사 일 후반기 첫 번째 임시회인 제삼백이십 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시의회는 이날 경기도 산하 공공기관 양주시 유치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하고 경기교통공사와 경기도 일자리재단, 경기환경에너지진흥원의 양주시 유치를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채택된 결의안은 경기도와 도의회, 전국 지자체 등에 보내질 예정입니다. 양주시는 회암사지가 문화재청의 세계유산 잠정 목록 연구지원 사업에 선정됐다고 십사 일 밝혔습니다. 이번 공모사업은 경쟁력 있는 신규 잠정 목록을 발굴해 연구비 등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올해 전국에서 모두 네 개 유산이 선정됐습니다. 이성호 양주시장은 이번 공모사업 선정을 통해 양주 회암사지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가능성이 한층 높아졌다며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추진에 박차를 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의정부시가 최근 최숙현 선수 사망 사건을 계기로 직장 운동경기부 선수 대상 심리상담을 진행합니다. 심리상담은 십삼 일부터 한 달간 실시되며 선수 개개인의 심리 상태를 살펴보고 인권 침해 등이 있었는지 등을 살펴볼 계획입니다. 의정부시는 현재 사이클과 스피드 스케이팅 등 네 개 종목 운동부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들 운동부에는 선수 스물다섯 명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내 어린이집 열 곳 가운데 여덟 곳이 회계관리 시스템을 도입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는 유월 말 기준 도내 어린이집 만 팔백삼십오 곳 가운데 회계관리 시스템을 도입한 곳은 구천백오십삼 곳으로 팔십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세부적으로는 국공립 어린이집은 백 퍼센트, 민간 가정 어린이집은 팔십삼 점 삼오 퍼센트, 법인 등 기타 어린이집은 칠십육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는 연말까지 도내 모든 어린이집에 회계 시스템 도입을 완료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요양보호사 교육기관의 부적합 운영 실태를 바로잡기 위해 경기도가 현장 점검을 실시한다고 십삼 일 밝혔습니다. 점검 대상은 도내 요용, 요양보호사 교육기관 이백 곳 중 서면 점검에서 현장 지도가 필요하다고 선정된 서른 곳입니다. 주요 점검 내용은 시설 현황과 이력 기준 위반 여부 등입니다. 적발된 기관은 행정지도와 행정처분 등을 받게 될 예정입니다. 최근 아파트 경비원에 대한 입주민 갑질 행위가 잇따르자 경기도가 재발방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경기도는 최근 공동주택관리규약 준칙심의위원회를 열고 경비원과 미화원, 관리사무소 직원 등에 대해 갑질 행위를 금지하도록 관리규약을 개정했습니다. 개정된 규약에는 아파트 입주민들이 경비원 등 근로자에게 폭언과 폭행은 물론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주는 행위를 금지하도록 했습니다. 지난 이천 년 제정된 경기도 공동주택관리규약 준칙은 공동주택 입주자 보호와 주거생활 질서 유지를 위해 경기도가 만든 일종의 기준안입니다. 이어서 날씨 정보입니다. 수요일에는 오전까지 흐리다가 오후부터는 맑겠습니다. 날이 개면서 낮 기온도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는데요. 미세먼지 농도는 종일 보통 수준을 나타내겠습니다. 경기 북부 주간 날씨입니다. 금요일까지는 맑은 날씨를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낮 기온도 덩달아 올라 한낮에는 삼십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토요일부터 흐려져 일요일과 다음 주 월요일에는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생활지수입니다. 수요일 오랜만에 해가 모습을 드러내면서 기온이 서서히 높아집니다. 식중독균 활동도 활발해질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는데요. 외출하실 땐 모자나 양산으로 자외선 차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